우와, 예술이다.
와. 골싱 특집.
골싱 특집.
아, 벌써 재밌다.
여기 예전에 그곳이군요.
그쵸, 그쵸.
아, 예.
맞죠? 저기, 예.
예. 아주 추웠던. 자, 첫 번째 남자가 들어오겠죠.
누구지? 너무 궁금하다.
여긴가?
자, 반가운 얼굴들이 등장할지.
어?
어?
완전 초기 때.
이분 한의사.
너무
예.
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어.
이분 저기 3기 영수 씨입니다.
예.
예, 3기 영수 씨.
와, 3기면 몇 년 전이죠?
제 나이는
아,
아니, 근데 더 젊어지셔가지고.
81년생 41살이고요.
예.
오.
직업은 한의사입니다.
와, 아무도 몰랐어.
제가 취미로 연극을 하거든요.
어?
에?
오.
아, 맞아, 맞아.
내 몸속에
연극.
기억나요, 기억나.
일본 놈들의 총알이 6발이나 박혀 있습니다. 여긴 22년 상해 황포탄에서, 27년 하바로프스크에서.
안녕하세요, 영수입니다. 나랑 데이트 갈래요?
너무 오랜만이시다.
결혼을 포기 못하는 이유가 아이를 되게 갖고 싶어요.
아.
날 닮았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인 거죠. 나를 닮은 어딘가 나와 닮은 구석이 있고.
저 또 뵀던 분 맞아요? 아직 계셨구나.
근데 얼굴이
아니, 왜 이렇게
저 너무
많이
근데 스타일이 좀 많이
오랜만에 해가지고.
예.
달라졌어.
사실 그때 나름대로 방송에 나간다고 좀 포멀하게 한답시고 렌즈도 끼고 머리도 이렇게 막 만지고 올렸는데 이게 제 사실 평상시 모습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하고 나가지 그랬냐 그런 말을 해서 이번엔 아예 그냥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스타일이 훨씬 잘 어울리신다. 전에도 멋지셨지만.
맞아.
진짜 이제 정말 마지막인 것 같아요. 정말 내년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갔다 오더라도 한번 가봐야 된다. 되게 친한 한의사 형님이 있는데 49에 늦둥이를 이제 첫째죠. 첫째인데 49에 딸을 낳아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럼요. 예.
저렇게 살고 싶다.
항상 달고 살아야 돼요. 입에다가 결혼하고 싶다를. 우리 3기 영수 씨 같은 경우는 이제 결혼을 안 해봤기 때문에 골드고, 두 번째 남자. 아, 나왔네.
나왔다!
<laughs> 자, 돌싱.
나왔다.
아, 턱식이 영어 이름 톡식. 강렬하죠. 영어 이름 톡식이에요. 마이클 톡식. 예. 아이고, 코트에 백코트에 선글라스에.
이야, 멋지게 또 꾸미고 오셨어요.
37살, 올해 범띠 86년생입니다.
그럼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혼한 지 5년 되었고요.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7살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아주 이쁘시네.
아, 진짜 화제가 많이 됐었죠.
전형적인 섹시하고 예쁜 스타일이야. 하나 획득했네.
뭐?
영식이 하나 획득했네.
아, 저 턱을 저 톡식.
영식이 하나 획득했네.
예.
어이구 애기야. 아이고. 그대는 아니다라고 오늘 결론 내렸었어. 그대는 그대를 좋아하는 사람을 안 찍어. 그대하고 내가, 그대가 나를, 그대가 그대하고 그대가.
그대라는 단어가 굉장히 좋아요.
<laughs> 그 대자.
그대좌.
자, 진짜 오랜만인데 우리 영식 씨 아직도 그러면 싱글인가 봐요.
그니깐요.
그니까요.
예.
출연자신가요?
저는 아는 얼굴인데 저를 모르시는구나.
제가 잘 모르겠어요.
너무 오래됐으니까 모르실 수.
<laughs> 죄송합니다.
기수 차이가 나, 7기 차이가 나니까.
괜찮습니다.
반갑습니다. 어휴.
이젠 연예인
유명하신 분께서.
아니 모르죠.
같아요, 저는.
완전.
선글라스까지 딱.
네.
사실 제가 좀 꾸준히 못 봐서 잘 몰라요. 아니 근데 돌싱이세요?
새로운 분들.
돌싱 기수에서 못 본 것 같은데?
아, 이제 이분들은 아직 모르니까.
저는 돌싱이 아니라서.
이게
저는 돌싱이 아니라서.
<laughs> 잠시만요. 전 돌싱이거든요.
네, 알고 있죠. 아, 이게 뭐,
진짜. 오우.
저거 아프잖아요.
돌풍이 불어, 여기.
이 제 마음과 같은 돌풍입니다. 이게 무슨 상황이죠? 전 당연히 돌싱들끼리 모이는 걸로 생각했는데 가만 보니 돌싱이 아니세요.
좀 약간 당황하신 기색이 역력하시죠?
아, 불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아, 이게 그러면 섞여서 하면은 아니, 당연히 싱글이신 분들이 더 인기가 좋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제 나이쯤 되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 81년생입니다.
어우, 형님이시네. 전 86년생입니다.
아유, 아직 뭐.
아유, 제가 그 버릇없게.
아유, 아직 뭐.
아유, 제가 그 버릇없게.
아유.
<laughs> 죄송합니다.
안경 벗으신 게 훨씬 난데?
요렇게 끼고 있을게요.
쓰는 게 나아요.
<laughs> 눈이 부셔가지고.
예, 초반에는.
네.
예.
저는 굉장히 <laughs> 당황스러웠어요. 사실 10기, 16기, 22기의 돌싱 남자들만 모아서 처음 출연하시는 분들과 함께 그런 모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싱글이셔서 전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내가 과연 경쟁력이 있을까? 그건 사실 10기를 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10기를 했을 때도 제가 아기를 양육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분에서 여자들의 선택을 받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기뿐만 아니라 싱글까지 있는 상황인 거죠. 예, <laughs> 좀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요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10기 영식의 본분을 <laughs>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어프로치를 해봐야죠.
근데 그만큼 우리 10기 영숙 씨는 그래도 결혼을 아직 안 한 영수 씨보다 3기 영수 씨보다 경험이 더 많을 수 있으니까.
그쵸, 경험 많고 성격도
모르는 거죠.
그러면서 진짜.
예.
다르고.
저분 달릴 겁니다.
여기서 더 최선을 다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네.
아니요, 달릴 거예요.
그 사이에 사실 많은 일이 있으셨잖아요.
별일 없었어요.
아, 그래요? 오늘 <laughs> 아니 조사는 아니고 이게 뭐 이렇게 뭐 만나고 헤어지고 이런 것들이 다 나오니까.
뭐 저에 대해서 좀 많이 조사를 해보셨어요? 뭐 전혀 기억이 안 납니다.
아, 기억이 안 납니까?
네,
아,
<laughs>
저는
좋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데 헤어진 사람.
아, 그러니까
모태솔로 같은 느낌입니다. 네, 저는 그런 걸 기억하지 않습니다. 지나간 것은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각오라든가.
각오요?
네. 이번 사계 출연.
아, 저는 지금 굉장히 출연하신 형님 보고 놀랬어요, 일단은.
네.
그래서 정말 <laughs> 지금 머리가 좀 복잡합니다.
아, 제가 싱글이라서.
싱글이라서. 그리고 멋있으셔서.
아,
근데 저희도 보고 싶긴 하잖아요. 돌싱과 골드가 섞였을 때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
어떤 반응이 일어날지.
여성분들 중에서도 돌싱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저는 일단 사람만 보려고 딱 그렇다면 여기서는 일단 사람만 보려고 생각을 하고 당사자만 보고 판단하려고 오기 전에 마음을 먹고 왔어요.
아, 그렇지.
근데 어차피 여성분들도 섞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럴 확률도 있어요.
마음을 탁 열어놓고 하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 남자. 자, 이분은 과연 골드일지 돌싱일지.
궁금하다. 누구시지?
말해야.
자, 누군가요? 세 번째 남자.
어?
잠깐만,
경수 씨 아니에요?
그 야구 선수. 야구 선수.
예.
경수 씨?
네.
네. 아, 너무 오랜만이신데? 진짜?
잠깐만, 사귀는 사람 있었는데 이분?
경수 씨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
운동선수의 삶을 살았고 야구를 했습니다.
와.
앨범 나중에 여기다 사진 넣고 써?
기억하시죠? 삼총사, 미녀 삼총사.
네.
예.
아, 잠깐만요. 아, 뭐야, 진짜.
저런 거 만들어주는 거 너무 귀엽고 감동이지 않아요?
맞아. 약간 순수한 모습 있는 거잖아요.
좋았어. 너랑 여기를 와서.
아, 미치겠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왜 다 좋아졌지 더?
그러니까 더 젊어졌어.
네, 진짜 계속 이렇게 실패를 하니까 결혼하신 분들이 진짜 <laughs> 존경스럽고 정말 결혼하는 거는 기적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결혼이 어려워요.
저의 진심이 느껴질 수 있도록 좀 어필도 하면서 꼭 좋은 <laughs> 짝을 만나서 나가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네.
결혼까지 하면 제일 좋은데.
네, 그렇죠. 누군가 동반자를 만나기 위한 과정들이니까 종착역을 향해서 가는 건데 종착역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 뭔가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네.
아, 저분이요.
일단,
강자라니까요. 강자예요. 영식이도 저분 견제해야 돼요.
네.
아니. 제가 좋아하는 패션을 가지셨네요. 저는 사실 이런 패션을 좋아합니다.
벌써 flirting 들어가죠.
아, 진짜.
겨울에는 힘들죠. 바디로션 잘 바르셔야 돼요.
그렇구나.
아니면 터요. 그래도 멋있으시니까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패션입니다. 네.
이게 그래도
정말 모르겠다 누군지.
정말 모르겠다 누군지.
그봐 기수 순서.
아, 그래요?
기수 순서네.
와.
몇 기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형이에요, 형.
아, 예, 예.
동갑.
동갑.
아, 동갑. 81년생.
81년생이에요. 예.
아, 86년생.
몇 년생이에요? 아, 저 14기.
몇 기? 아, 14기. 아, 제가 전혀 안 봐서 죄송해요.
아, 저는 잘 봤습니다.
이제 알아가는 걸로.
<laughs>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와, 네, 저는
여기도 싱글이시고. 와, 이게 중간에서 뭐지?
아, 그럼 혼자만 돌싱인데 지금?
그럼 조금 걱정되긴 하겠다.
그러게.
저는 딸이 있어요.
아, 몇 살이에요?
저 오늘 학교 보내고 왔어요.
어른이네, 어른.
어른 대접 좀 해주십시오.
아이고.
<laughs> 장난이에요.
형님이라고는 못하겠고.
장난.
피지컬이 약간 운동할 피지컬인데.
이 형이요?
아니.
아니.
영숙님.
저 운동하지 않습니다. 아유, 형님이 진짜 운동을 잘하실 것 같은데.
운동선수 출신이야.
아, 진짜? 제가 정말 무례했습니다.
아니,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괜찮아.
14기 이름 닉네임이 뭘로 나왔어요?
경수, 14기 경수.
경수님.
네.
몇 기?
저는 3기 영수입니다.
3기 영수.
3기 영수.
3기 영수.
3기, 10기, 14기. 만약에 진짜 한 명이 또 싱글이면 혼자 돌싱일 수도 있는 건데.
아, 그럼 나 가야지. 이게 뭐야.
갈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만큼 이게 되니까.
이성을 만나지 말라는 거지 뭘.
궁금하다. 누구 올지.
여성분들 등장할 때 우리 영식 씨 그 행동이나 이런 걸 잘 한번 유심히 보세요.
네.
저 사람이 정말 갈 사람인지.